울산 시민 모두를 위해 알짜배기 소식들만 모아 모았습니다. 모두를 위한 소식 모이소. 오늘은 울산 시청자 미디어센터 어린이 라디오 기자단 마이크드림 지니팀의 김도윤 학생이 함께 할 텐데요. 오늘 스튜디오에 직접 찾아왔습니다. 도윤 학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해초등학교 육 학년 김도윤입니다.
아우, 씩씩해라. <laughs> 네. 아니, 저도 우리 도윤 학생 목소리로만 맨날 만나다가 어, 오랜만에 이렇게 스튜디오를 찾아와서 실물로 보니까 아, 진짜 똘망똘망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보통 육 학년이면 사춘기 시작 아니에요? 어때요? 사춘기 아니에요, 아직?
저는 아직 아닌 것 같고 다른 아이들은 <laughs> 아마도 사춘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오늘 이 도윤 학생의 어, 말똥말똥, 네, 반짝반짝하는 눈망울 보니까 아, 아직 사춘기 안 왔다 이런 생각 듭니다. 네, 재밌어요. 네. 아, 오늘 저희 스튜디오 첫 방문했는데 저는 그 전부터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항상 보면 마이크드림 지니팀에라고 얘기를 해주거든요. 지니가 이게 무슨 지니인지 왜 지니팀인지 그거 궁금했었어요.
아, 네. 영화 알라딘에 나오는 지니처럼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지니라고 지었습니다.
아, 알라딘에 나오는 그 요술램프? 네, 그 요정 지니.
네.
아, 그렇군요. 약간 닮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네.
네? 네?
도윤 학생. <laughs> 아니, 지니처럼 왠지 뭔가를 누군가 친구들이 얘기하면 소원을 다 이루어줄 것만 같은 그런 긍정적인 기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도윤 학생이 마이크드림 어린이 기자단 활동을 한 지가 얼마나 됐어요, 지금?
어, 지금 거의 삼, 삼월에 시작해서 십이월이니까 거의 구월 가까이 된 걸로.
네. 아, 오래. 음, 구 개월. 네. 어쨌든 삼월부터 새학기부터 시작해서 거의 일 년이 다 돼가고 있는데 그동안 굉장히 많은 주제들을 다뤘었잖아요. 저희가 방송을 통해서 소개도 많이 해드렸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주제 있으세요?
개인적으로 울산 여행지 반구대 암각화를 소개한 것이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방송에 다 소개하진 못했지만 우리 고장 울산에 숨은 여행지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인상 깊었습니다.
네. 아우, 저도 그 방송 생각나요. 기억나는 것 같아요. 도윤 학생. 반구대 암각화. 실제로 그 방송 준비하면서 실제로 거기 가서 보기도 하고 또 공부도 많이 하고 그렇겠네요.
네.
그죠? 네. 아, 이 라디오 기자단 그 활동하는 거는 힘들진 않아요?
어, 조금 힘들 때도 있는데 그래도 재밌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이렇게 재미있게 그런 열정을 가지고 해서 우리 마이크드림 어린이 기자단들의 소식이 더 즐겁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떤 소식 준비했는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네. 그럼 지니팀의 도윤 학생이 준비한 이야기부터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울산 시청자 미디어센터와 티비엔 울산교통방송이 함께하는 어린이 라디오 기자단 김도윤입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지고 이제 겨울이 시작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은 겨울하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눈, 추운 날씨 등이 생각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울산이 철새도시라 그런지 겨울 철새가 생각나는데요. 올해 우리 울산이 전국 최초의 철새 여행버스 운행과 함께 자연과 함께 생태도시 실현을 위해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 중입니다. 먼저 울산 남구에는 철새 홍보관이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미 방문하셨더라고요. 철새 홍보관은 지난해 태화강 국가정원과 함께 생태관광 거점 시설로서 특성을 살리기 위해 울산을 찾는 철새와 관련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화강 생태와 관련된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진행된다고 하네요. 울산시는 울산을 찾아오는 철새에 대한 정확한 정보 제공을 위해 지난 이천팔 년부터 겨울철새 모니터링을 지속적으로 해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흰목 물떼새, 독수리, 큰고니 등 멸종위기 야생생물을 포함한 겨울철새를 매년 십만 마리 이상 발견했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울산을 찾은 겨울철새는 육십사 종, 총 십일만 마리였고 지난해에는 구십칠 종, 총 십사만 이천 마리로 오 년 사이 무려 서른세 종류, 총 삼만여 마리 이상이 늘어났다고 해요. 울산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세계에서 백오십 번째로 철새 이동 경로 사이트에 등재되면서 국제 철새 도시로서의 명성을 얻었습니다. 철새 이동 경로 사이트에는 충남 서산시를 포함해 국내에 열여덟 곳이 등재되어 있으나 동해안에 위치한 도시로는 울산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또 흰목 물떼새, 원앙 등 천연 기념물과 울산시 보호종에 대한 서식지를 보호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와 함께 철새 관찰과 탐방을 위해 국제 철새 이동 경로를 따라 철새 탐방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하는데요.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철새 여행버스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철새 여행버스는 철새 탐조 카메라와 망원경, 노트북과 영상 장비 등을 갖췄다고 합니다. 이 버스를 타면 태화강, 회야강 등 동천의 철새 도래지를 탐조할 수 있는데요. 시민들의 접근이 제한된 상수원 보호지역과 습지 보호지역 등에 대한 생태 탐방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버스를 타고 철새 도래지를 탐조한다니 저도 꼭 한번 타보고 싶네요. 전국 최초로 시행 중이라 주말에는 예약이 조기 마감될 정도로 인기가 높다고 하는데요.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울산시 누리집에서 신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탐조 비용도 무료라고 하니 저도 이번 기회에 꼭 신청을 해봐야 되겠어요. 이번 주제가 철새다 보니 여러 가지 자료를 조사하면서 저도 철새에 대해 많이 배운 시간이었습니다. 시간을 내어 철새 홍보관도 가보고 철새 탐방 프로그램도 신청해보고 싶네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어린이 라디오 기자단 김도윤이었습니다.
네. 와, 철새 도시, 우리 울산에 대한 이야기 도윤 학생의 목소리를 잘 듣고 왔습니다. 철새 여행버스라는 게 있군요. 어, 저는 몰랐습니다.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시행한다고 하는데 어, 철새 여행버스 저도 한번 타보고 싶다는 생각 듭니다. 아, 도윤 학생, 이 방송 준비하면서 철새 홍보관도 다녀왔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어, 실제로 다녀왔어요? 어땠어요?
네, 지난 주말에 다녀왔습니다. 철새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뿐만 아니라 브이알 체험, 그리고 파이브디 체험, 옥상에는 태화강 철새를 관찰할 수 있는 전망대도 있어서 알차고 재미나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는 태화강변 걸으면서 그 철새 뭐 홍보관 그 안만 지나갔거든요. 그 안에 아직 들어가 보질 못했어요. 도윤 학생이 보니까 뭐가 제일 좋던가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오 층에, 오 층에 있는 망원경이 달린 전망대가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네. 야, 망원경으로 태화강변 쫙 보면 아, 진짜 멋있겠다. 그죠? 네, 저도 조만간 꼭 가보고 싶네요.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 도윤 학생 스튜디오에 함께 나와 있는데 방송 통해서 뭐 친구들도 좋고요. 부모님도 좋고요. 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마음껏 하고 가셔도 됩니다.
네, 항상 저를 믿어주시고 보살펴주시는 저희 어머니께 방송을 통해 사랑한다고 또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아휴, 어머니가 저기 스튜디오 앞에 여기 나와서 <laughs> 보고 계시는데 수상소감인 줄 알았어요, 갑자기. <laughs> 어, 네, 무슨 대종상 어, 영화제 대상을 받았나?
<laughs>
아, 연기도 하네요. 우리 도윤 학생이 또 연기 쪽으로 나가봐도 <laughs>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마지막으로 도윤 학생 보내드리면서 저희가 신청곡을 받을게요. 혹시 어떤 노래 듣고 싶으세요?
네, 에프티 아일랜드 새들처럼 듣고 싶습니다.
아, 요 카랑카랑한 목소리로 네, 도윤 학생의 신청곡 소개도 해주고 가세요.
네, 에프티 아일랜드 새들처럼.
네, 지금까지 지니팀의 김도윤 학생과 함께했습니다.
열린 공간 속을 가르며 달려가는 자동차와.